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TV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요, 감기가 걸려서 코가 좀 맹맹한데요. 그래도 공부는 조금 해야겠지요. 야, 여러분, 2, 3월에 피는 이 꽃은 정말 보기가 힘든 꽃입니다. 천남성과 식물의 특징 중에 하나가 꽃을 보호하는 덮개 역할을 하는 불련포라고 부르는 커다란 포가 있는 것입니다. 이 속에 마치 부처님이 앉아서 염불을 하는 것 같다고 해서 앉은 부처라고 부르다가 앉은 부채가 되었다는 설이 있고요. 또 다른 설도 있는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포 속에 들어있는 꽃 모습을 한번 자세히 봐야겠습니다. 이야, 도깨비 방망이 같기도 하고 거북선 모양 같기도 합니다. 앉은부채는 지금 보시는 이 꽃이 먼저 피고 꽃이 지는 시기에 뿌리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북선처럼 생긴 표면을 자세히 보시면 네 장의 화피가 모여서 한 개의 꽃이 되고요. 그런 것들이 수십 개가 모여있는 형태입니다. 마치 축구공 표면 같지요. 수술보다 먼저 나온 암술은 지금은 안 보이고 돌기처럼 보이는 것은 수술입니다. 꽃에서 냄새를 피워 곤충류를 유인해서 수정을 합니다. 이 포 속은 주변보다 온도가 높아서 곤충이 오래 머물러 있게 됩니다. 부패한 냄새 때문에 영문명이 스컹크 양배추입니다. 지금이 딱 꽃이 지기 시작할 때라서 바로 옆에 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나올 때는 이렇게 돌돌 말려서 나오다가 부채처럼 펼쳐지는데요. 꽃은 땅바닥에 털썩 앉아있는 모양 같고 잎이 펼쳐지면 부채 같아서 앉은부채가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잎전은 심장형이고 잎 앞면이 윤기가 나는 녹색입니다. 만져보면 배추잎처럼 육질입니다. 잎 뒷면도 윤기가 나는 녹색이며 붉은 무늬가 있습니다. 넓은 심장형이나 넓은 타원형 모양이지요. 잎맥도 뚜렷하게 잘 보입니다. 지금 주변 환경을 보면 이른 봄이라서 정말 아무런 풀도 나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일반 식물들의 여름 모습처럼 싱그럽기만 합니다. 쌈채소처럼 먹음직스럽게 보이지만 먹으면 지독한 설사를 하는 등 유독성 식물이니까 꺾거나 채취하시면 안됩니다. 하지만 강심작용, 진정작용, 혈압 강화작용을 가진 약용식물이기도 합니다. 유독식물들을 우리가 독초라고 부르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녀석들도 사실 전부 약용식물입니다. 그러니 멀리하지 마시고요. 이뻐하는 마음으로 자꾸 보게 되면 금방 정이 듭니다.